저번 주 내추럴 프로쇼 벤 웨이더 대회가 열렸었습니다. 여러분들, 벤 웨이더가 누구냐 하면은 조 웨이더라고 현대 보디빌딩의 아버지라고 불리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의 친동생입니다. 형인 조 웨이더와 함께 국제 보디빌딩 연맹이랑 미스터 올림피아를 만든 사람들입니다. 현대 보디빌딩이 이 정도까지 자리 잡게 한 진짜 레전드들입니다. 그런 레전드의 이름을 딴 보디빌딩 대회가 바로 벤 웨이더 보디빌딩 대회입니다. 클래식 피지크 종목에는 네 명의 한국인 선수가 출전을 했습니다. 팔 위를 차지한 좀비 권준 선수입니다. 몬스터짐 대회에서는 이 위를 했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체형만 놓고 보면은 우리나라 내추럴 선수 중 제일 좋다고 생각합니다. 하체의 외측 강근의 발달이라든지 가는 허리, 넓은 광배근, 작은 두상, 일 번 양 이두근 포즈가 권준 선수의 장점을 가장 극대화시키는 포즈입니다. 하지만 다른 근육 부위에 비해 팔은 조금 약한 편입니다. 전면 펴기 포즈에서는 광배근을 다 펴지 못하는 느낌입니다. 그 부분이 조금 아쉽고 등 포즈에서도 등의 분리도가 몬스터짐보다는 조금 좋지 못한 느낌입니다. 이게 조명 차이 때문에 그런 건지 몬스터짐에서 보다는 확실히 좋지 못해 보입니다. 하지만 나이가 많이 어리고 체형이 좋은 만큼 매년 발전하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번에 새롭게 아이에프비비 프로가 된 설기관 선수입니다. 권준 선수를 누르고 칠 위를 했는데 설기관 선수 하면 팔이랑 하체가 굉장히 강점인 보디빌더죠. 그래서 설기관 선수도 전면 포즈가 상당히 압도적인 보디빌더입니다. 가슴은 조금 약하지만 전면 펴기 포즈도 굉장히 좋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등입니다. 후면 양 이두근 포즈에서는 허리도 조금 길어 보이고 전체적으로 등 근육의 발달이 조금 아쉬운 편입니다. 그리고 올해는 다이어트 상태도 예전과 비교해서 조금 아쉬운 편입니다. 확실히 대보협에서 시합을 뛸 때보다는 다이어트 상태가 좀 아쉽습니다. 설기관 선수가 대보협에서는 모든 걸 다 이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이에프비비 프로에 도전한 거는 굉장히 잘한 선택이라 생각합니다. 근데 그로 인해 이제 대보협은 설기관 선수를 대체할 만한 스타 보디빌더를 발굴해야 되는 그런 숙제가 생겼습니다. 그리고 오 위를 차지한 정진 이용승 선수입니다. 컨디셔닝은 정말 매번 좋습니다. 컨디셔닝을 이렇게 매번 좋게 만들기는 정말 어려운데 그 어려운 걸 이용승 선수는 매번 잘 해내고 있습니다. 팔 근육, 특히 이두근은 진짜 너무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용승 선수는 이런 팔을 강조하는 포즈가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 일 번 양 이두근 포즈에서는 광배근이 조금 약해 보이지만은 전면 펴기 포즈에서는 광배근이 넓어 보이죠. 양 이두근 포즈보다 오히려 이 포즈가 이용승 선수의 장점 포즈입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이 포즈는 클래식 피지크 규정 포즈가 아니죠. 그게 좀 아쉽네요.
후면 양 이두근 포즈도 상당히 뛰어납니다. 팔 근육이라든지 등의 두께감도 좋고 하체 사이즈는 약하지만 둔근과 대퇴 이두의 발달이 상당히 뛰어나고 올해 이천이십사 년 몸이 지금까지 선수 생활을 한 이용승 선수의 가장 베스트 몸이었다고 생각합니다. 과연 내년에는 얼마나 더 정진할 수 있을지 기대가 됩니다. 사 위를 한 최한진 선수입니다. 작년에는 우승을 차지했지만 올해는 사 위에 그쳤습니다. 하지만 대한민국 내추럴 보디빌딩 씬에서만큼은 본인이 넘버원 내추럴 보디빌더라는 걸 이번 대회에서도 잘 확인시켜 줬습니다. 후면 양 이두근 포즈인데 둔근 갈라지는 거 한번 보세요. 몬스터짐보다도 컨디셔닝이 훨씬 좋은 것 같습니다. 등 포즈에서도 등의 두께감이나 하부가 좀 비어 보이는 게 아쉽지만은 등의 분리도는 상당히 뛰어납니다. 전면 포즈에서 팔은 좀 약한 편이죠. 최한진 선수도 이두가 로니 콜먼처럼 이렇게 가로로 갈라집니다. 이런 이두가 잘 없는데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갈라지는 이두보다는 이용승 선수처럼 그냥 볼록하게 튀어나오는 이두가 훨씬 더 멋있는 것 같습니다. 이번 대회에서 컨디셔닝은 정말 좋았지만 시합을 쉬지 않고 연달아 세 개를 뛰다 보니 최한진 선수의 가장 장점인 근육의 볼륨감은 조금 아쉬웠습니다. 이 선수가 이번 벤 웨이더 대회에서 일 위를 한 선수입니다. 이 선수도 이용승 선수처럼 이두 발달이 상당히 뛰어나죠. 근데 팔의 분리도는 조금 좋지 못합니다. 하체 근육도 분리도는 정말 좋지만 약물을 쓰는 보디빌더처럼 그렇게 크지는 않죠. 전면 포즈보다 옆가슴 포즈가 훨씬 더 좋습니다. 상체에서 승모근만 조금 약하고 가슴, 어깨, 팔, 전완근 다 좋습니다. 하체는 전면과 마찬가지로 조금 가는 편이고요. 이런 포즈, 팔이 좋은 보디빌더는 이렇게 팔을 강조하는 포즈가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 예전에 아놀드 슈왈제네거도 팔이 굉장히 좋았죠. 그래서 이런 팔을 강조하는 포즈를 굉장히 잘 잡았습니다. 등 포즈에서는 하체는 굉장히 좋은데 등 근육은 별로입니다. 근데 어깨, 팔 전완근은 상당히 뛰어나고요. 이 선수는 얼굴도 잘생겨서 아놀드처럼 영화 배우에 도전해도 성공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최한진 선수가 시합이 끝났으니까 조준 내추럴 컨텐츠에 출연을 하면은 정말 재밌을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 최고의 내추럴 보디빌더의 남성 호르몬 수치가 어떻게 되는지는 상당히 궁금하네요. 자, 여러분들 오늘은 여기까지. 운동하시면서 항상 부상 조심하시고요.